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동수입니다. 우리나라의 그 언론사들의 책임이 커요. 우리나라는 권력 분립이 되어 있죠. 입법, 사법, 행정, 삼권 분립인데요. 여기에 권력 사부를 하나 이야기한다면 바로 언론입니다. 특히 뭐 일간지도 물론 중요하죠. 특히 방송입니다. 방송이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큽니까? 방송은요, 공적 책임이 크지 않습니까? 그리고 시청자들의 어떤 권익 보호에 또 앞서야 되겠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방송이 민주적으로 여론 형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, 그래서 요즘 방송들이 그 사실만을 진실을 보도해야 되는데요. 왜곡된 그런 보도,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아예 방송을 안 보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차라리 유튜브를 보는 경우도 많지요. 우리나라가 유튜브가 공개된 지 한 이십 년 되지 않았습니까? 참 유튜브는 사람 살아가는데 유용한 지식도 많고요. 재미있는 볼거리도 많고, 어, 정말 또 사회적으로 또는 정치적으로 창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뗄 수 없는 그런 필수 서비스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 지금 세계적으로 한 백여 국가에서요, 어, 한 하루에 이십오억여 명이 예, 그 유튜브를 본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하루에 이십오억여 명인데요, 평균 십억 시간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어, 하루에 한 사람이 한 사십 분 정도 유튜브를 시청하는 것으로 이렇게 조사가 나왔는데요. 뭐 부작용도 많겠죠. 어, 부작용도 많고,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돈벌이를 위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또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런 그 정치 양극화와 또 사회적 갈등, 어, 분열을 조장해온 온상이 되기도 하는데요. 사실은 뭐 정치인들은요, 불체포 특권도 있고 면책 특권이 있기 때문에 좀 지나친 그 언어를 많이 쓰기도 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리고 어 이런 그 가짜 유튜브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세월호라든가 천안함 침몰 사건, 또 사드 전자파가 있다 없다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윤석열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뭐 청담동 술자리 등 이렇게 가짜 뉴스로요, 유튜브를 통해서 돈벌이를 하시는, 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많습니다. 특히 정치인들은 정치적인 이득도 보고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. 왜? 면책특권이 있기 때문이지요.
그리고 뭐 구독자가 뭐 백만 명 어, 안팎인 사람들은요, 뭐 슈퍼챗 후원금 같은 거 받아가지고 조회수로 뭐 매달 수천만 원대 수익을 올리기도 합니다. 음. 심지어 뭐 청담동 술자리 보도한 유튜브는 뭐 하루에 이천만 원 이상 벌기도 한다고 하잖아요. 그리고 어떤 소송을 당해도 수익 금액이 워낙 높기 때문에 배상금보다 많기 때문에 뭐 겁도 안 낸다고 합니다. 그런 일들이 그냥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돈만 버는 그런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정치권이든 시민단체든 학계든 언론계든 그런 사회적 검증기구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. 한동안 민주당은요, 지난 이천이십일 년 그 유튜브와 소셜미디어 상에 가짜뉴스 근절을 위한 법안을 만들었다가 그, 어, 그 좌파 쪽 유튜버들이 반발하자 그냥 그 뭡니까 그 가짜뉴스 근절 법안을 취소했어요. 어. 그리고 무슨 뭐 징벌적 손해배상 법안으로 둔갑을 시키기도 했는데요. 자, 좌우지간 유튜브에서 이런 가짜뉴스, 편향된 그런 보도, 왜곡된 보도 이런 것들은 지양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사실은요, 이 가짜뉴스 이 주위에도 보면은 유튜브를 시청하는데 보수 유튜브만 보는 사람들은 보수만 봐요. 또 진보 좌파 성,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진보의 유튜브만 보다 보니까 아주 그 양극화가 돼 있어요. 음. 사실은 양쪽을 다 봐야 되거든요. 보수도 보고 진보도 보고 합리적인 의사결정해야 되는데 그냥 보수만 보는 사람, 진보만 보는 사람. 그래서 양쪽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거의 뭐 없다고 그래요. 백 명 중에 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하고 이런 것들이 심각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편향된 사고를 갖는다는 것이죠. 보수만 보는 사람들은 진보 측이 나쁜 거고, 진보 그 유튜브만 보는 사람들은 보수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하고 말이죠. <laughs> 주위에도 어, 대화를 하다 보면 아주 극단적으로 채널만 이용하다 보니까 대화도 도, 되지 않고 오히려 잘못 정치적인 얘기했다가는 어, 싸움만 일어나는 그런 양상이 되기도 하는데 참 심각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이 선동적인 그 영상만을 통해서 확증 편향을 부추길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런 확증 편향을 가져서는 절대로 안 되고요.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때는 양쪽을 다 볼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. 정말 그러나 하여튼 대한민국에서 가짜 뉴스, 페이크 뉴스, 왜곡된 보도는 사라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